자, 메투셀라, 제일 많이 살았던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는 얼마를 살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테샤 구입니다. 구, 그죠? 구. 구. 자, 셰시가 육이었는데요. 여러분 요것만, 자, 숫자만 일부터 십까지만 외우라고 했었죠. 테샤는 구, 셰시는 육인데 쉬심 하면은 육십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러니까 육십구 년입니다. 육십구 년 샤나. 그 다음에 테샤 메오트 구백, 구백, 아홉 개의 백들이죠. 그러니까 구백육십구 세. 구 플러스 육십 년 플러스 구백 년, 그죠? 구백육십구 세를 메투셀라가 살았다. 이런 식으로 숫자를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요거 이야기 조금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음, 여러분이 그 제가 요즘에 이제 이런 질문들을 좀 자꾸 받아서 어, 이 얘기를 하는데, 자, 히브리어 자음에 자음에 숫자 값이 있지 않냐, 그죠? 어, 그, 제가 그, 어, 숫자 값이 있는 거, 알레프는 일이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라엘에, 여러분, 이스라엘에 가시면 엘리베이터 타면은 알레프가 일 층이고, 베이트가 이 층이고, 그죠? 어, 김멜이 삼 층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알레프, 김멜, 베이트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쓰이는데, 그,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형태가, 어, 잠시만요. 아, 네. 자, 음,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자, 요겁니다. 요게 이제 게마트리아라고 하는 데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알레프는 숫자 일, 자, 베이트는 숫자 이, 그죠? 김멜은 숫자 삼, 이런 식으로 히브리어 자음들에다가, 자, 그래서, 어, 자인, 헤트, 테이트, 그 다음에 요드가 이제 십이 되는 거고요. 순서상으로. 자, 카프는 그 다음부터 이제 이십부터 갑니다. 카프는 이십, 라메드는 삼십, 메, 멤은 사십, 눈은 오십, 사맥은 육십. 그래서 백은 꼬프고요. 그 다음에 꼬프부터는 레시, 이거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구백, 구백까지, 짜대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 값을 대입하는 것이, 어, 이게 이제 언제부터 어, 시작되냐 라고 얘기할 때, 저는 성경, 이런 숫자 값이 개입된 것이 성경 시대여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성경에서 숫자를 이렇게 지금 제가 그동안 그렇게 설명한 것처럼 복잡하게 썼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냥, 어, 그죠? 네. 그냥 욤 에하드가 아니라 그냥 욤 알레프, 첫째 날 욤 알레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둘째 날 욤 베이트 이렇게 쓰는 거를 욤 쉐니 이렇게 쓸 필요가 있나요? 욤 셸리시라고 이게 뭐 이게 복잡하게 쓸 필요가 있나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아까 그 엄청나게 긴 어, 숫자들 보셨죠? 어, 잠시만요. 요 슬라이드 쇼 이거 아, 이런 거요. 아니 이것도 이렇게 복잡하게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예? 이게 이런 뭐 셰시, 에스라, 샤나, 테샤, 메오트, 샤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게 복잡하게 숫자를 쓸 필요가 그냥 그냥 그 그 알레프, 김멜, 달레 이런 식의 숫자 값 있으면 그냥 그걸 쓰면 되는 거죠. 근데 그걸 안 써요. 성경에서 한 번도 그런 식으로 설명한 적이 없어요. 성경 구약 어디를 봐도 어떤 글자가 어떤 숫자 값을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히브리어 성경이 설명한 경우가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그렇게 숫자 값을 쓰는 것이 성경 시대부터 있었다면 이렇게 숫자를 이상하게 복잡하게 이렇게 길게 쓸 필요가 있나요? 구라고 하는 숫자 대신에 어 뭐 다른 걸 바브를 쓰면 되는 거고요. 그죠? 네. 근데 바브를 안 쓰고 이 테샤를 뭐 쓰고 쉬심, 육십이라고 하는 숫자 대신에 다른 걸 쓸 수 있는데 아, 이걸 계속 육십을 쓰고 복잡하게 해요. 그죠? 어떨 때는 이게 지금 샤나는 지금 이게 어 뭐죠? 어 그 뭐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남성형 뭐 숫자를 쓰고 뭐 이런 복잡한 이런 과정들을 다 필요 없는데 이걸 이런 아주 이상한 규칙들을 이상하게 만들어서 그 규칙들을 다 지켜가면서 이상하게 이 표현을 하는 것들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복잡하게 간단하게 그냥 글자 값을 대입하면 되는 건데 그런 짓을 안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어디에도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어 뭐 이런 어떤 히브리어의 어떤 숫자 값이 그러니까 이런 식의 개념들은 사실은 그 원인을 따라가면 저는 헬레니즘 시대로 볼 수 있다. 아, 왜냐하면 어, 그리스의 뭐 피타고라스 학파, 뭐 그런 피타고라스 사람들 일종의 그 숫자로 온 세계가 이루어져 있고 그런 숫자들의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수비학적인 거, numerology, 수비학적인 것들이 이제 그, 그, 그 뭐죠? 그리스에서 발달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헬레니즘을 타고 넘어와서 어, 구약에 영향을 주었을 수 있다. 이제 그러면서 그 예 중에 하나를 사람들이 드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처음 읽어보면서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라고 하는데 이 십사 대라고 하는 이, 이 십사라고 하는 숫자가 어디서 나왔느냐? 아, 이게 바로 다윗을 나타내는 숫자다. 네. 다윗이, 어, 다윗이, 다비드가 사, 다윗, 달렛이 사고, 바브가 육이고요. 다, 어, 달렛이 다시 사니까 합하면은 십사다. 네, 그렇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십사 대가 다윗을 나타내는 숫자다.
자, 어, 그런데 그럴듯해 보이죠. 그죠? 그럴듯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첫 번째, 성경 어디에도, 어디에도 달렛이 숫자 사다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주는 구절이 성경 어디에 단 한 구절에도 있나요? 첫 번째로 없습니다. 그죠? 첫 번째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여기다 그냥 숫자 값을 우리가 대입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 말을 맞춘 것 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얘기하지만 다윗을 달렛 바브 달렛이라고 쓰는 표기법이 있는데, 그죠? 근데 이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지만 점점 마테르라고 하는 것이 점점 필요 없다가 나중에 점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제가 요 다비드 한번 요거 보여드릴게요. 다비드의 예. 자, 이게 다윗이라고 하는 글자가요, 원래는, 원래는 요 지금 달렛 바브 달렛이라고 하는 표기로 먼저 많이 썼다가 나중에 후대에는 달렛 바브 요드 달렛을 사용합니다. 요 지금 달렛 바브 요드 달렛이 요 형태가 열왕기에 딱 두 번 나오고요. 열왕기에 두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역대기부터 Chronicle 역대기입니다. 역대기에서 다윗을 표현할 때는 거의 전부 다 달렛 바브 요드 달렛을 사용해요. 왜냐면 마테르 사용이 점점 더 많아지니까 이 달렛 바브 어, 달렛이라고 쓰지 않고 달렛 바브 요드 달렛 다비드를 사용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이 이해하는 다윗, 마태복음 시대의 유대인들이 다윗을 썼다면요, 다윗을 이렇게 이렇게 썼지 이렇게 이렇게 쓰 이렇게 쓰지는 않았을 거예요. 요 지금 짧은 형태로 마테르 없는 형태로 쓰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 형태로 다 쓰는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예문들을 보시면요, 여기 뭐 역, 역대기의 이 장부터 다윗이 나타나는 거의 모든 구절들이 전부 다, 다 지금 다 형태가 다 뭐냐면 지금 다 전부 다, 다 역대기 예문들입니다. 전부 다 다 달렛 바브 요드 달렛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역대기 전부 다 예문들이 다 그렇죠. 역대기 십육 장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어, 이렇게 많아요. 그 다음에 역대 하에도 역대상 역대 하 쭉 전부 다 다 다 달렛, 바브, 요드, 달렛을 전부 다 사용하고, 에즈라에서도 느헤미야에서도, 그죠? 에즈라, 느헤미야에서도 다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케투, 어, 예를 들면 케투빔 시대, 제이성전기 시대에서는 전부 다 다 달렛, 바브, 요드, 달렛을 사용하고 있다 형태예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요 어, 원래 요 어, 지금 뭐죠? 이 원래 다비드, 달렛, 베이트, 달렛 같은 형태. 아, 이 형태는 이 형태는 네, 룻기에서 좀 쓰이고, 룻기에서는 요 형태로 쓰이고, 어, 룻기에는 다비드 형태가 안 나타나나요? 그 다음에 어, 요 사무엘, 사무엘 같은데, 그러니까 뭐죠? 제, 제 이름은 뭐 그 제 뭐죠? 어, 포로기 이 그 이전 문헌들에서는, 포로기 문헌에서는 이렇게 지금 다 어, 느비임에서는 전부 다 다 이 달렛 바브 달렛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성경이 뒤로 갈수록 자, 뭘 쓰고 있냐면은 달렛 바브 달렛은 이게 지금 사, 어, 뭐 사, 육, 사에서 십사가 되는데, 그러면 그 그걸 대입하면은 어, 다비드는요. 그럼 몇이냐면은 이거는 사, 육, 요드는 십이고 사입니다. 그럼 뭐예요? 이십사가 되는 거죠. 숫자가 십사가 아니라 이십사입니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래요? 네? 다비드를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오히려 마태복음 저자는요, 이, 이 형태로 쓰는 게 훨씬 더 익숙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숫자가 십사가 아니라 이십사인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숫자를 대입해서 뭐 설명하는 것들이요, 다 그냥 후대의 해석들입니다. 이 게마트리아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언제 나온 거냐 하면은 다 후대에 나온 것들이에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뭐 히브리어 글자에 무슨 자음에다가 의미를 부여해서 설명하거나 아니면 숫자 값을 대입해서 설명하거나 하는 것들은 다, 자, 여러분 게마트리아라고 하는 단어도 이게 다 그리스어에서 온 단어입니다. 이게 히브리어가 아니고요. 이 게마트리아라고 하는 이, 이, 어, 요런 거 게마트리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언제 나온 거냐 하면은 이제 Kabbalism, Kabbalism이라고 하는 어, 까발라, 어, 이 유대 신비주의 까발라 전통에서 나오는 건데, 어, 대부분 한 이거 한 에이디 한 십이 세기부터 한 십사 세기 정도까지 굉장히, 그것도 어, 어디서 정통 뭐 유대인들이 아니라 어, 프랑스하고 스페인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 개념들을 굉장히 많이 발달시켰습니다. 정통 유대인들, Orthodox 유대인들은 아직도 이런 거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되게 이단시합니다. 저는 어, 이, 우리나라에 알려진 히브리어가 뭐 이런 걸 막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게 뭐가 되게 더 있어 보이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어, 이렇게 히브리어 글자에다가 막 의미를 부여해서 막 멋지게 해석하고 숫자 값을 대입해가지고 뭔가 신비적인 걸 풀어내고 하는 것들은요. 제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어, 되게 아주 아주 쉽게, 손쉽게 도사가 되는 방법이다. 여러분, 손쉽게 도사되는 방법이에요. 뭐가 되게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은 그게 다 어, 나중에 다 만들어진 이런 개념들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만약에 그렇게 쓰면은 이렇게 히브리어를 복잡하게 숫자를 이렇게 쓸 필요가 있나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그냥 그 글자 하나씩 쓰면 되는 걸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복잡한 숫자 형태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각 글자의 숫자 값이라고 하는 것이 이, 그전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다, 어, 라고 저는 오히려 얘기하고 싶습니다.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걸 이렇게 복잡하게 쓸 때는 다 복잡, 이렇게밖에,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니까 쓴 거죠. 자, 아무튼, 그러니까 나중에 아주 성경 이후에 한 천년, 천년 이상 지난 이후에 나온 어떤 그런 어, 신비주의 개념들, 물론 그 원류를 막 거슬러 올라가면 흔적들을 찾을 수, 더 그보다 더 위에서 흔적들을 찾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히브리어 글자들의 막 의미를 부여하고 막 숫자 값을 집어넣고 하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그런 아이디어들이 언제 다 만들어진 거냐면 이런 어, 에이디 한 십이 세기, 십사 세기 요 정도의 유대 신비주의가 발달하면서 그때 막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막 의미들을 막 부여하는데, 그 당시에도 지금도 그 정통 유대인들은 그런 식의 방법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여러분들 그 뭐 탈무드라든지 뭐 미시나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 거기에 막 그런 막 히브리어 글자에 무슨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뭐 숫자 값이 뭐 얼마고 막 이런 걸 막 설명해 놓은 그런 자리가 탈무드, 여러분 번역된 걸로 읽어보셔도 그런 얘기들이 뭐 많이 있나요? 네? 만약에 어, 그 초기 어, 유대교 에이디 한 뭐 일 세기에서 오 세기 정도의 초기 유대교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막 글자들을 막 의미를 부여하고 숫자 값에 대해서 막 그 의미를 설명했다면, 분명히 미시나라든지 뭐 미시나 토세프타 같은 그런 초기 어, 유대 문헌들, 그 다음에 뭐 탈무드 이런데 이런 글자 숫자 가지고 막 의미 설명하는 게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그런 거 읽어보세요. 별로 없어요, 그런 거. 뭐 제가 다 읽어보지 않아서 전혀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제가 읽어본 문헌 중에는 그런 식으로 설명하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 관심들이 그 당시에 없었다는 거예요. 에이디 일 세기에서 오 세기 정도까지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시대, 성경, 성경시대보다 한 오백 년까지도 그런 식으로 막 사, 그 히브리어 글자들을 설명하고 히브리어 숫자 값을 막 설명하는 것들이 유대, 유대교 사람들은 별로 익숙하지 않은 개념이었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갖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상하게, 그러니까 이런 뭘 역사적인, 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막 이런 것들을 보면 되게 멋있고 막 있어 보이잖아요. 막 뭔가 신비롭고 막 이런 걸 설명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어디서 그런 거를 막 배워갖고 와가지고 막, 어, 일종의 그, 어, 예, 뭐 썰을 푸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처럼 이게 복잡하고 어렵게 히브리어 문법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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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가면서 막, 아, 읽는 것도 힘들고 이런 거, 아, 하, 이런 어려운 과정들을 다 하지 않고, 네, 하지 않고 그냥 히브리어 자음들, 자음들만 딱 스물두 자만 딱, 스물세 자만 딱 외워가지고, 그 다음에 각 글자 수만 가지고 막 장난치는 거예요. 되게 아주 손쉽게 도사가 되는 방법입니다. 이런 짓 하지 마세요. 네. 저는 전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한 증거도 없고요. 성경이 뭐 알레프가 숫자 일을 나타낸다 라고 하는 얘기가 성경에 어디 써있냐? 갖고 와봐라 제발. 제가 성경을 다 읽어 아무리 뒤져봐도 네, 베이트가 숫자 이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그 설, 그런 문헌, 문장을 제가 성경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다. 제발 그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으면 갖고 와봐라 어, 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자, 어, 뭐가 어떤 숫자를 나타낸다. 그건 나중에 후대 사람들이 다 보고 해석 덧붙인 것 뿐이에요. 성경이 그렇게 설명하고 있냐? 뭐 예를 들면 육육육이 뭐, 어, 뭐 헤롯, 어, 뭐 헤롯이 아니라 그 뭐 네로 황제를 나타낸다. 그것도 그 그렇게 이제 막 의미를 부여한 거지. 어, 성경이 실제로 네로 황제를 어, 나타낸다라고 어디 설명해 놓은 게 있냐? 저는 못 봤어요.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어, 신약 시대에 그렇게 그 어, 사실은 그거는 히브리 글자가 아니라 그리스어 글자죠. 그리스어 가지고 이렇게 어, 숫자 값을 대입해 가지고 설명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예요. 그거는 어, 이런 수비학적인 그런 개념들은 어, 그리스 전통에서는 꽤 오랫동안 있어 왔기 때문에 그런 그리스어 가지고 하는 것은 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 뭐 그런 건 충분히 가, 그 성경 시대에 충분히 가능한 얘기, 신약 시대에는. 하지만 구약적, 구약 시대까지 그걸 적용하는 것은 어, 몰 역사적이고 비역사적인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